어, 안녕하세요. 저는 오아로피부과 대표원장 정재윤입니다. 어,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및 동대학원을 졸업하였으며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수련의 그리고 피부과 전공의 과정을 거쳐서 전문의 자격을, 자격을 취득하였습니다. 그리고 안티에이징 분야로서 보톡스, 필러, 울세라, 써마지, 그리고 실리프팅 등의 다양한 방법으로 얼굴의 노화를 늦추고 얼굴을 어려 보이게 만드는 시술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한 각종 레이저들을 이용해서 기미나 검버섯, 잡티 등의 색소 치료와 여드름과 여드름 흉터 치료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어, 모든 사람은 각자 아름다운 부분이 다릅니다. 따라서 각자 살려야 하는 그런 장점을 부각시키고 어, 조금 모자란 부분들을 채워준다면 더욱 아름다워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아로라는 이름처럼 완전하고 온전한 그런 치료를 하기 위해서 저희 의료진은 항상 노력할 것이며 어, 최신의 그렇지만 의학적으로 입증이 되어 있는 그런 안전한 치료로 내 가족을 치료한다는 생각으로 한 분 한 분의 고객분들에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